김벌레는 다른 애벌레들과 함께 나뭇잎을 먹고 있었습니다. 먹기만 하는 자신을 발견하고 김벌레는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나는 무엇이 되기 위해 맨날 먹기만 하는 걸까?
모든 애벌레들은 저 하늘 끝에 있을 달콤한 열매를 위해 기둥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럼 나도 저 기둥을 올라가 봐야지.
기둥을 오르던 김벌레는 앞서가던 배벌레를 만났습니다.
김벌레야, 저 끝엔 정말 열매가 있을까?
배벌레는 기둥을 내려와 다른 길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김벌레는 기둥을 계속 오르기로 했습니다. 달콤한 열매를 찾을 방법을 알아보던 중 배벌레는 고데기, 상대기, 박대기를 만났습니다.
번데기가 되려면 죽을 각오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달콤할 거예요.
나비가 되면 세계를 여행할 수 있어.
아하, 나도 번데기가 될 거야.
배벌레는 죽음을 각오하고 번데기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비가 된 배벌레는 김벌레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그쯤 김벌레는 기둥의 정상에 거의 다다라 있었습니다.
뭐야, 꼭대기에 아무것도 없잖아.
내가 애써서 올라온 기둥이 수많은 기둥 중에 하나라니.
이때 김벌레를 발견한 배나비가 날아왔습니다.
김벌레야, 내가 대벌레야. 기둥을 내려가서 나는 번데기가 되었고, 그 이후에 나비가 될 수 있었어.
나비가 되면 이렇게 쉽게 오를 수 있는 길을 내가 너무 돌아왔어.
김벌레는 기둥을 내려가며 다른 벌레들에게 자신의 깨달음을 전해주었습니다.
우린 날 수 있어. 꼭대기엔 아무도 없어. 우리는 모두 나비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해서 우리는 모두 나비가 될 수 있었답니다.